크앙! 자, 오늘의 게임은 무한워들! 와! 이로 시작하고 인도? 이거 정답 확실하십니까? 자, 우리 첫 바다, 첫 바다 단어 중요해요. 일단 제일 많이 쓰는 이응이랑 또 많이 쓰는 니은이랑 나, 그리고 기역이랑 기. 아이씨, 아예 안 되는, 없는 단어는 안 돼? 아예 없는 단어 안 되는구나. 네. <laughs> 단어가 돼야 돼? 그러면은 다나카시 됩니까? 아, 잠깐, 아, 아만, 아만 빠지면 안 돼. 아만, 아만 빠지면 안 되지. 사시미도 안 되고. 뭐로 해볼까? 오, 아버지. 어머. <laughs> 어머니. <laughs> 어머나. 아니네, 어머. 알지. 어. 어기요차. 어그적 안 되잖아. 어기적 안 되고. 어. 어, 나야? 안 되잖아. 얼음! <laughs> 얼음! 이응이 두 개지만 글자 많이 빠졌어요, 그래도. 아, 그러면은 여, 야, 에, 에, 오, 우. 어, 우. 오운영 아니야? 안 되잖아. 그래, 여기가 이거 마지막이, 마지막 맞추는 게 제일 시- 그건 것 같아요. 마지막을 맞추는 게 중요해. 유형으로 시작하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? 아바타 안 해봐도 되고. 왔다? 아, 쌍, 쌍 그건 아, 아예 안 되는 것 같은데요? 받침 두 개 아예 안 되는 것 같아요. 왔어? <laughs> 왔어? 일단 아, 으, 이가 들어가면 안 돼. 아, 으, 이가 들어가면 안 돼. 우, 운당, 운, 명, 아, 미음 안 들어가고. 운, 운수 못 하잖아. 인생 안 되잖아. 아이랑 그거 안 들어가니까. 자, 우리가 할 수 있는 게, 요, 여, 야, 에, 에, 오, 어, 유, 우, 요, 여, 야, 에, 에, 오, 어, 우, 우, 유, 우, 오, 요, 여, 야, 에, 에, 오, 어, 유, 우. 하, 워. <laughs> 우리 모든 가능성을 열면은 워까지도 돼요. <laughs> 아, 와는 안 되잖아. 원? 그 다음은 뭔데?
워프 안 되잖아. 아씨. 원수, 원두, 원수, 원두? 오! 원신 아니야, 이거? 아, 신 안 되지? <laughs> 오! 오! 아니, 바로 원신 생각한 거 뭐야? <laughs> 와, 원수 뭐야? 오! 야, 그래도 워까지 그거 봐- 생각한 거 좋았다잉. 아, 좋은데요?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아버지 좋아. 이번엔 어머니 해보자. 아니네, 어머니는 어가 똑같네. 상금으로 하자고요? 좋아요? 난 안 좋은데? 못질 해줘요, 못질? 오, 님들 천재임? 어, 일단 두 글자야. <laughs> 시옷 받침에 리을 받침이 되는 단어? 그러니까 뭔 단어야? 뭐지? 근데 있잖아요. 이게 첫 번째도 아니면은 여기거든요? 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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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, 멜, 멀, 뮬, 물. 일단 뒤에부터 되는 걸 생각해보자고. 그나마 정상적인 게 물인가? 어, 저기요. 방금 그 단어 좀 위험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시시미님, 그 단어 맞아요? 괜찮은 거 맞아요? <laughs> 냇물, 냇물 해볼까요? 와우! 야, 개 잘한다.